연구원들의 생명과 안전에 직결된 LMO 안전관리. LMO 일반 연구시설에서 꼭 확인해야 할 점검사항에 대해 정리해 보았습니다. 먼저 일반 연구시설 점검사항은 2등급 연구시설을 설치 운영할 경우 지켜야 할 필수 이행사항을 의미합니다. 지금부터 함께 상세히 알아볼까요? 1. 고압 증기멸균기 설치. LMO 및 감염성 물질 사용 후 생기는 폐기물의 생물학적 활성을 제거하기 위한 필수 장비인 고압 증기멸균기를 반드시 설치해야 합니다. 2. 폐기물 및 실험 폐수 정리 설비 설치. 고압 증기멸균 또는 화학약품 처리 후 생물학적 활성을 제거할 수 있는 설비를 설치해야 하며 멸균 처리 대장도 작성해야 합니다. 3. 실험실 출입문 잠금. 실험의 안전을 위해 실험실 주 출입문은 항상 닫아두고 잠금 장치 설치를 권장합니다. 또한 연구시설은 허가받은 자만 출입하도록 관리해야 합니다. 4. 개인보호구 비치 및 사용. 연구시설 내에서는 실험복, 작업복 등 실험에 맞는 전용 복장보호구를 사용해야 합니다. 5. 출입문 앞에 생물안전표지 부착. 출입문 앞에는 실험실 생물안전에 대한 주의를 환기시키기 위해 생물안전표지를 부착해야 합니다. 6. 지정구역에서만 실험 수행 손 씻기. LMO의 특성, 실험 방법, 취급 및 보관 방법 등을 고려해 실험구역을 지정하고 해당 구역에서만 실험을 수행해야 하며 연구 종료 후에는 항상 노출 부위를 세척해야 합니다. 7. 실험구역에서 음식 섭취 등 금지. 실험구역 내에서는 음식 섭취 및 보존, 정수기 설치, 투명 및 화장 등의 행위를 절대 해서는 안됩니다. 8. 생물안전교육 이수 및 생물안전교육 실시. 생물안전관리 책임자 등은 연할당된 이수시간에 맞추어 생물안전교육 등을 이수해야 합니다. 9. 비상시 행동요령 보완, 비상대응체계 마련. 발생 가능한 비상상황에 대한 대책 마련 및 교육이 실시되어야 합니다. 여기까지 LMO 일반 연구시설 점검사항에 대해 잘 확인하셨나요? 이외에 LMO 일반 연구시설에서 꼭 점검해야 할 사항들은 LMO 정보시스템 홈페이지에서 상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LMO 안전관리를 통해 모두가 안전한 연구 환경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.